웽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샌드맨 어서와라. 어제 잘 봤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는데 곧 큰 거 온다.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영진아 합방 재밌었다. 잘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또 응원 많이 해주시고, 일단 그거는 좀 이따가 어 좀만 소통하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어제 너무 떨려가지고, 아니 나는 전혀 그럴 줄 몰랐는데 처음에 딱 들어가려고 하는데 존나 떨리는 거야.
슬련님 슬련합니다.
이제 문 앞에 있는데 존나 떨려가지고. 아, 그리고 그 진짜로 이게 부탁드릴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다른 방에서 언급을 좀 안 하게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유나사구칠삼님 세 개 감사합니다. 영진아 너도 방송.
어차피 여러분들이 저기 다른 방에서 얘기를 안 해도 악질들이 가서 해. 그래서 여러분들까지 얘기를 하면 진짜 그 사람은 너무 많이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샤코타임 시절 하루에 샤코에 대한 질문 있지, 그거를 똑같은 질문을 한 백 번을 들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자기가 한 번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비제이는 그 얘기를 백 번을 들어요, 똑같은 얘기를. 그렇기 때문에 제발 그 언급을 안 하는 게 맞아요, 진짜로. 그리고 푸르님이랑도 이제 더 이제 뭔가를 컨텐츠를 할 수도 있었는데 또 여러분들의 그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또 푸르님이랑 그런 거는 못하게 됐어요.
엠에스 맹슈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지금은 못하게 됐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너무 너무 참견을 많이 해가지고 푸르님이랑은 못하게 됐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언급 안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언급을 안 해, 안 하면 당연히 좋죠. 언급을 안 하면 제가 알아서 잘 할게요, 그냥. 여러분들이 언급 안 하는 게 오히려 내가 더 그쪽으로 이제 보라나 이런 쪽으로, 저도 솔직히 보라 하고 싶었거든요. 보라도 그렇고. 아, 그래도 어제 반응이 되게 좋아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뭐 또 남수님이랑 또 뭔가 엮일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한테 그래도 나름 기회 아닌 기회, 또 푸르님한테 항상 감사하기도 하고, 어 어쩌다가 저기 그러니까 뭔가 이게 스노우볼이 신기하게 굴러가가지고.
유나사구칠삼님 별풍. 근데 진짜 앞으로 노파르탄이고 이상한 댓글 보이면 바로 블랙하던가 하자.
블랙 근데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블랙을. 아, 어쨌든 내일 할 거 이제 약간 살짝 스포해드리면은 내일 소개팅 방송 있습니다. 소개팅 방송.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엠에스 맹주님 별풍선 세 영진아 어제 합방 너무 재밌었다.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머리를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이제 좀 꾸며야 돼. 살도 좀 빼고.
탱글샤코님 별풍 갈대 가면 들고 갈 거냐?
아니, 내가 살을 미리 빼놨어야 됐는데 그게 오면은 빼면 된다고 생각했거든?
라고 할 뻔. A님 별풍선 세 감사합니다.
머리도 오면 자르면 된다고 생각하고. 근데 그게 아니었어.
에이드들 앞에 가면 쭈뼛쭈뼛 대대대 줄 알았는데 말 잘하던데 노.
그냥 갑자기 씨.
요.
아니야, 저 솔직히 좀 쭈뼛쭈뼛 처음에 됐는데 이게 좀 적응이 되고 이제 좀 술이 좀 들어가니까 말이 좀 나오더라. 야도 나 쪄 떨려가지고 남수님 맨날 유튜브 보고 막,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진짜 티비로 보는 사람들이랑 같이 내가 뭔가 술을 같이 먹는 그런 기분이었어. 나 그래가지고 뭔가 떨려가지고 나도 말 잘 못했는데 좀 술 들어가고 하니까 또 나의 이제 폭격기 시절, <laughs> 여신 폭격기 시절에 이제 드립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나쁘지 않았던 걸로 이제 생각이 듭니다.
영진이 아가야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옷 좀 사자 영진아, 너 옷 진짜 못 입더라.
아, 그러니까 옷을 내가 안 산지 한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됐거든?
라고 할 뻔 A님 별 근데 확실히 우리한테 안 통할 드립이 남수님은 엄청 잘 받아주시더라. 너 진짜 맘에 드신 듯.
아, 그러니까 이게, 아, 이거 감사합니다. 아니, 그게 이게 인싸들한테 먹히는 드립이 있어.
하대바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 바보 멍청이들아. 어? 그런 드립을 나는 이제 알고 있었지.
어제 재밌게 봤다 영진아.
인싸들, 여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어?
웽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엔에스샵에서 사자고요? 그것보다는 모공속까지 깨끗한 클렌징 아보아테크를 먼저 이제 얼굴에 투자하는 게 먼저 좋겠지. 어.
세 개 감사합니다.
야, 티원 젠지 하는데도 내 방송 보는 너희들은 진짜 대단한 친구들이긴 하다.
맞아, 미리 준비 다 해놔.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주어지는 거야.
맞아, 진짜 미리 준비해놔야 돼요. 그래서 오늘 간장게장 시켰거든? 간장게장 시켰는데 갑자기 소개팅 방송 제의 와가지고 간장게장 씨발 시킨 것도 못 먹고 그냥, 나 솔직히 오늘까지만 이제 사, 먹고 내일부터 살 빼려고 했거든? 근데 먹지도 못하고 오늘부터 이제 살 빼가지고 간장게장도 지금 못 먹고 씨발 그냥, 아.
영진아 근데 왜 우리한테 말 안 하고 간 거냐? 비밀 게스트라 그런 거냐?
그러니까 그 남수님이 그 비밀 그 비밀 친구, 아니 비밀 친구가 아니라 그 비밀, 그러니까 그 몰래 온 손님. 저도 말씀드리고 싶었지만 비밀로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니들 어차피 내가 또 방송에서 말했잖아. 그러면은 노영진 어딨어? 노영진 데리고 와! 이지랄하면서 또 개지랄 떨었을 거 아니야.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 이 새끼들아. 아주 지긋지긋한 새끼들.
영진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아저씨랑 비밀 친구 할래?
뭐야 이 새끼는. 아, 백오십 개.
후어님 별풍선 백오십. 어제 못다한 족밥춤이나 보여주라.
이 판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일단 게임 시작해가지고.
밥춤 단가 좀 올려야 되지 않을까? 아프리카 넘버원 리액션 돼버렸는데.
그딴 거 안 합니다. 저는 무조건 그런 거 돈 올리지 않습니다. 항상 낮은 자세로 이만은 영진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뭐 유명해졌다고 돈 더 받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차라리 내가 한 번 더 힘들고 말지. 아니 어차피 큐 잡을 때 할 것도 없는데 그거 한 번 더 추면 되지 뭘 그걸 돈을 더 받아가지고 재수 더럽게 없게 그러고 있어.
선택스머트님 별풍 감사합니다.
어?
도영영진은 테슬라다 시청자 복사.
어차피 또 시청자, 시청자라는 저희 거품과도 같아가지고 언제 없어질지도 모르는 건데.
학부대장 뭐야 나장 노영진 어디 갔어?
다씨.
이거 뭐야?
야, 근데 합방 한 번 했다고 이게 이렇게 시청자가 많이 늘어나나?
노성전자는 이제 시작이다. 다들 탑승.
야, 이래서 다들 합방 합방 하는구나. 이래서 로이가 안 로이가 하는구나.
눈물난다 영진아 드디어 성공했구나.
아니에요. 아, 갑자기 트위치 때 기억 생각난다. 유튜브 편집 메꾸려고 저기 방송에서 받은 돈 다 꼬라박고 사 년 동안 천만 원도 못 벌던 진짜 내 인생. 아, 진짜 그때가 너무, 나는 진짜 그때 어떤 생각으로 방송했냐면 나는 평생 방송 못 뜰 거라고 생각했어.
감사합니다. 이번 기회에
그러니까 나 주제에 어떻게 방송을 뜨겠냐. 나는 그냥 평생 이백 다리 삼백 다리로 살아야겠다 약간 그런 생각으로. 물론 지금 이게 뭐 거품일 수도 있겠지만 거품일 가능성도 높고, 그래도 감사합니다.
내가 이렇게 보여도 방송 꺼지면 랍스터랑 스테이크 썬다.
지랄하지 마.
노령진이 천이백 성공했다.
아, 근데 오늘 간장게장 먹으려고 하긴 했는데, 아니 그리고 나 이제 나 이제 세금 신고도 해야 돼. 나 이제 세금 신고하는 남자다. 나 작년까지 수입이 없어, 작년이 아니지, 저번 달까지 수입이 없어가지고 세금 신고를 안 해도 됐거든요. 사 년 방송했는데 수입이 없어서 나도 이제 세금을 내라, 세금이라는 걸 낼 수가 있어. 진짜 맨날 편집자 월급 주면은 돈 남은 게 없어가지고 부모님한테 맨날 용돈 받고 그런 나날의 인생. 근데 왜 게임이 터져 있냐? 아, 감사합니다.
어제 술상 누가 치웠음?
또 어제 쏴주신 분들 되게 감사합니다. 어제 술상이요?
로토벤님 선 세 개 감사합니다.
저는, 저는 집에 갔어요, 먼저. 저는 남수님한테 인사드리고 먼저 집 갔습니다.
포차도 나가냐 영진아?
아, 런했다고?
아니 어제 비하인드 스토리 없어. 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런 거나.
어제 비하인드 스토리요? 푸르님은 진짜 착한 것 같아, 그냥 사람 자체가.
노령진
아, 남순이 형은 그냥, 그냥 착하고요. 모르겠어. 남순이 형은 방송 끝나고 거기 뭐야 술, 술이 너무 취해가지고 그냥 인사만 하고 나왔고, 푸르님이랑은 조금 약간 마지막에 대화 조금 했는데 그냥 착한 게 보이더라고. 여러분들 진짜 이런 말 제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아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몸속까지 깨끗한 클렌징 아보아 겨울 소개팅
영진이식 샤코님 일수 감사합니다. 지금 집결하겠다 이거. 발레리노 영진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늑대옷 입고 가는 게 어떤.
늑대옷? 야, 이거 입고 가면은 바로 그냥 여자 그 여자들 바로 홀릴 수 있냐? 이거 입고 가면? <laughs> 이거 입고 가면은 바로 소개팅 그냥 바로 일 티어 되는 거 될 것 같은데. 진짜 진지하게 영진아 검정 슬랙스에 무난한 맨투맨 입고 가면 잘 어울릴 듯.
영진찐 친박철님 별풍
내가 어제 뭐 입고 가려고 했냐면 이거 입고 가려고 했거든?
학고대장 영진님 별
아니 옷이 맨투맨이 이거밖에 없는 거야.
발레리노 영진님 별타합니다.
옷이 맨투맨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나 이거 입고 가려고 했다가 이거 입고 가면 진짜 개, 개찐따 취급당하는 것 같아가지고 스티치 입고 가면은 그냥 어 병신 취급 당할 것 같아가지고 저거 입고 가면 진짜 개찐따 취급 받겠지?
늑대옷 입고 미용실 가서 노프컷하고 달아 니은반할. 이제 샤코 필밴 되는 거 아니여. 남순이랑 합방하기 얼마나 어려운데.
야 그니까 진짜 야 이거는 진짜 와 푸님한테 진짜 감사해야겠다. 평생 감사하고 살아야겠다.
할로윈님 별풍선 합방하고 잘해서 잘 찍히는 거지.
책임져?
어제 좀 잘했음.
책임져? <laughs> 장난입니다. 꿀 빨게.
푸르님이 뇌절 애니 드립 쳤을 때 수습하느라 힘들었다. Yes or no.
아 힘들 것도 없었어요. 저도 팬이라 가지고 얼마든지 어. 또 내가 이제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또 이제 나도 한없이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정도야 뭐.
푸르 이번 주 휴방 복귀할 때 하루 별풍 십만 개였는데 열 배로 되겠음.
닥치세요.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영진아 어제 옷보다 저번에 시조새 방송 갔을 때 옷이 더 잘 어울렸다. 내일도 그렇게 입어.
옷을 어떻게 입지? 약간 조금 야상, 야생적으로
유헤디 로라고 있네.
야생적으로 약간
영진찐 친박철님 별
약간 요런 느낌이면 좀 그런가?
엔에스 노령진.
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어중간하게 입고 갈 거면 차라리 웃기게 가라. 영진찐친 박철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그렇게 입을 바에 걍 벗고 가라 엘로. 아니 롱코트 없냐 너. 깔끔하게라도 입고 가자. 얼굴도 광대인데 슈바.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십 년은 얼굴 뺏고 멀쩡한 곳이 없네. 영진찐친 박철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손잡이에 있는 원대 해은. 이상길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영진아 문고리에 입어보자. 웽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아니 이제는 하다하다 패션쇼로 광대쇼 하는 걸 다 보내 키키키을. 샤코버프 취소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이세기 카카오파 쳐낸다더니 엄준식 유도하네. 노령진 수산시님 별풍선 세 개 방송 재밌게 찐따처럼 입고 가자. 노행 덕봉푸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바위게 한번 해라. 빵 먹고 배불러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모델 워킹 해줘. 달콤정말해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영진아 알약 서른 봉지 필요해 보인다. 도짜르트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진심 아니지. 걍 그렇게 입고 가서 아보아 영업이나 하자. 영진찐친 박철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손님 이거 딱 손님 옷이다. 도네키캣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정상적인 옷이 단 하나도 없냐 시오. 올텍서님 별풍 영진찐친박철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군복에도 너무 덧네.
끝났어. 아니 옷이 없어 이제. 아니, 노락이 뭐 어쩌라고 옷이 없는데.
다들 큰 거 올 줄 알고 기대했는데 노락이네.
아니 뭐 입고 가 저거 중에 여러분들.
웽님 별풍 에라이 두오 나가자.
아
한비삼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도영 진짜 섹시한데.
정말 달콤해. 노준표로 가라고?
영진찐친박철님 별풍.
아니면 이걸로 입고 갈까 이거? 늑대티? 아 입을 게 없네.
지금 그 티 진짜 내돈내산 티셔츠인가요?
이거 저기 아름다운 가게, 저희 동네 아름다운 가게라고 이제 어 입다가 버린 옷들, 입다가 이제 못 입겠는 옷을 이제 그 가게에다가 이제 기부를 하는 건데, 기부한 그 가게에서 오천 원 주고 산 겁니다. 진짜 얼굴 믿고 대충 사네. 인정. 아, 뭐 해야 되냐 이제? 아 지금 솔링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누나네요.
예, 편하게 편하게 반말하셔도 됩니다, 노령진 씨.
알겠다. 지금이야! 박아!
지금이야!
아 이거는 좀 아니지.
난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 너 서운하게 이러기야?
그럴 거면 저기 넥서스에 있지 왜? 어! 아 잠깐만 누나 나 죽어! 제발! 아니야 이거는 아니잖아! 아!
동영진이 정말 쓰라 그랬다고요!
아! 누나 이거 더블 박아! 어디가! 아니야!
아,
아니 아니 누나 그거 하면 안 돼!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아니 노령진!
아 누나 잘못이잖아! 야 안돼 안돼 어디가!
뭐야, 동영진 도와줘! 아니야?
아니 너
노령진 아니야? <laughs> 아니 뭘 다 빼면은
<laughs>
때려쳐! 씨!
지금이야 누나!
아! 간다 이구요이!
가자!
대가리 샤발로마!
오!
야, 나는 박으라고 하면 바로 박아.